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오늘은 스킨을 환타색으로 바꿨습니다. 그 기념으로 이 색 중간중간에 있는 노란색 그거와 비슷한 좀 관련은 없지만 허니버터칩을 찾아서 맵을 한번 해볼 겁니다. 뭐야, 어딨어? 여기 있다. 자, 제작 달려라. 뭐지, 누구지? 안 보여. 윤주 님 하고 이렇게 잡고 아, 학교에 가야 한다. 어른들 말씀에 의하면 단 3명만 전설의 허니버터칩을 얻을 수 있다는데. 응? 아니, 허니버터칩 하나 먹으려고 용암 점프를 해야 돼? 나 안 먹을래, 차라리. 아니, 목숨을 건 거야? 아! 아이고, 목숨을 걸었어. 아주. 사람들이 허니버터칩에 미쳤어. 요즘은 허니버터칩 인기 없던데. 헛, 됐다. 뭐야? 보너스 찬스. 보물찾기 방. 단 2번 거미줄이 나오면 꽝. 곡괭이는 한 개씩. 아, 기회 두 번 안 해. 난 계속 할 거야. 아, 뭐야, 어딨어. 왜 이렇게 없지? 응? 없네요? 왜 거미줄만 나와? 하나밖에 없는 거야? 제발 나와. 뭐야. 여긴 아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뭐지? 엄청 없네? 아예 없는 거 아니야? 아, 아예 없는 걸로 단정 짓겠습니다. 아예 없어? 그래. 밝으면 밤이 됩니다. 스크립트 적용 시. 밤으로 만들어, 그냥. 핫! 밤으로 만들어서 자기 멈추기, 시간 멈추기. 뭐지 이건? 아, 이거 부셔야 되는 거구나. No! Help me! 안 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됐다. 이거 또 뭐야? 상자 왠지 털어야 될 아니네. 뭐야? 아, 뭐야? 고기 가져와야 돼? 아니, 아니구나. 여기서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뭐야? 어떡해. 안 돼. 어디서 가야 되지? 그러면 곡괭이 없으면? 이거 안에도 없는데? 이거 부셔봐야 되나, 하나씩? 아, 어떡해. 돌갈기? 거기서 곡괭이를 찾아야 하나? 아. 날아오르라. 그냥 날기 그냥 적용해놓고 있어야겠다. 보너스 찬스. 보물찾기방. 기회는 다 두 번. 거미지 나온 꽝. 곡괭이는 한 개씩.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있을까? 이쪽 한 줄 한 줄. 아, 찾아볼게요. 네, 찾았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어려워. 여기지? 아, 진짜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날아오르라. 뭐야, 날아오르라 적용이 안 됐어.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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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시다 캡시다. 캐고 캐고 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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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캐져라. 얍, 됐다. 어렸을 때 했던 보물찾기의 성과인가?
자, 이제 어서 허니버터칩을 가지러 가야지. 다른 사람들 오지 못해. 오, 점프! 오케이. 힘내자. 거의 학교에 도착했어. 오래된 주택, 블록을 부수면 안 됨. 뭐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그림 찾기야? 아, 이거 참고로 벽에 붙어야 되는데. 나나나. 부셨다. 겹쳤다. 안 돼요. 올라와지네. 어디 길이 있어? 오, 깜짝. 아, 깜짝. 아, 효 여기였구나. 아, 깜짝아. 가만 하면 떨어질 뻔했어. 아래로 떨어지시오. 이거 완전 dropper 수준이 아니네. 너무 쉽네. 오케이. 아, 세계 밖으로 떨어지는 줄? 뭐야? 아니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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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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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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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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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딘가로 떨어져야 할 것 같아. 여기 있다. 하, 오케이. 올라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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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죄송합니다. 귀찮게 여기를 또 건너라고? 귀찮게 건너래. 아, 나. 아이고, 너무 쉽네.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라 쓰인 거야? 안 보여. 토 나올 뻔. 참았어. 역시 난 훌륭해. 학교 가는 길이 왜 이렇게 힘들어? 아, 그래도 허니버터칩을 찾기 위해서라면야 다 참을 수 있어. 난 못 참겠어. 응, 난 못 참겠어. 난 못 참겠다고.
허니버터칩 하나 먹겠다고 이렇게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야? 아까도 익사할 뻔했구만. 길을 찾아라. 아, 신속 풀어, 신속 풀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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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 하나씩 캐봐야 돼? 아, 제일 캐기 쉬운 블럭부터. 나무. 나무, 나무. 캐자. 안 돼! 안 돼! 살았다. 이거지. 아. 이거 dropper 형식인데 완전? 점토 깨. 간다. 여기서 달리기, 달리기. 오케이. 됐다. 뭐야? 갇혔다. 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여기서 뭐지? 어떻게 가야 하지? 응? 캐. 오케이, 이거구만. 아, 깜짝아. 아, 뭐야 이거. 아, 또 광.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님? 잠깐만. 막대이윤주의 배려. 잉? 뭐야? 나무가 없잖아. 이 막대기. 막대기를 어떻게 하라는 건데? 이 막대기를 캘 수도 없는데 나무도 없잖아. 나무도 안 줬잖아. 캐 이걸로, 이걸로 캐, 이걸로 캐. 몰라. 나도 몰라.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냥 캐. 이 다이아 곡괭이가 아주 유용하게 쓰이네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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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다이아만 일단 캐 가자. 왠지 다이아가 눈앞에 있으면 캐고 싶어져. 생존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의 본능이 되살아나. 뭔가 다이아를 보면 뭔가 캐고 싶다는 마음보다는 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 이게 본능, 본능. 서바이벌의 본능. 에메랄드랑 막 광물들은 그냥 보면 그냥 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
왜 이렇게 많아, 광물들이. 왜 이렇게 철철철 나와, 왜 이렇게. 엄청 나오네. 하늘에서, 아니, 땅에서 광물들이 나온다면. 야, 한 셋하고도 32개가 있어. 이렇게 캐기만 한 다음에 한 번에 먹으면 진짜 기분돼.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빨리빨리 캐자, 캐자. 그냥 먹어, 먹어, 먹어. 다이아 이제 55개야? 헐. 와, 나빴다. 진짜 곡괭이도 안 주고. 이걸로만 쓰라는 거야? 다이아 풀 세트 할 수 있다. 하자. 오케이. Full set. Full set. 캐. Full set, full set 하면 뭔가 기뻐. 뭐야. 잠깐만, 이거 얼마나 있는 거야? 얼마나 있는지만 볼게요. 이렇게 하고. 딴딴딴딴 됐네? 뭐야, 이거 3칸이나 있어? 힝. 힝, 이것만 하면 끝인가? 아닌가? 딴딴딴딴. 광질하기, 광질하기. 빨리 캐져. 아래 광질하기. 광부의 본능. 이게 바로 광부의 본능. 2편.